이거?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한번 도전이나 해볼래?
이거 쑥 넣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어, 그러게. 근데 누르면 안 들어가나? 걸리나?
어,
그냥 도전이나 해볼까? 내가 처음에 바꿔.
얘가 또 이걸 개 잘하거든요. 내 거 다 뽑아줬거든요. 보여줘. 너의 자질을 보여줘.
나 이제 아지를 뭐. 대박.
아이 아이요. 내 룸메요.
하이요.
뭐 먹는지 보여줘야겠다.
체크 걸었어?
어, 이거 왜 이래? 됐다. 당신의 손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네. 맛있겠죠? 아니, 오늘 공항에 갔는데 내가 비행기를 좀 일찍 잡았는데 그게 당겨진 거예요. 원래 열 몇 시로 잡았는데 갑자기 9시에 타래. 예? 이러고 존나 불알아 갈랐는데 비행기가 없대. 그래서 다른 거를 샀지? 편도로 샀는데 존나 비싼 거예요. 그래서 진짜 공항에서 혼자 핸드폰만 존나 하다가 어쨌든 왔어요. 근데 나 아까 전에 공항에서 어떤 남성분이 여행사를 찾고 있었는데 나한테 혹시 어디서 사는지 아세요? 이래가지고 내가 저 지금 사러 가고 있긴 한데 이러니까 갑자기 나를 계속 쫄래쫄래 따라오시는 거야.
어, 아.
나도 모르는데. 그래서 같이 여행사를 들어갔는데 나보고 둘이 오셨어요? 그래서 뒤를 들어갔는데 진짜 있는 거야. 그래서 아니요, 저 혼잔데요? 그러니까 아, 그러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살아서 돌아오라고요? 제가 죽으러 오진 않았잖아요. 여기에 참치 다진 거랑 연어알인가?
어, 연어.
연어알이랑 성게랑 와사비.
오, 다 받았다, 그래도. 맛있어? 안 비려?
맛있다.
어, 맛있는데? 오! 얼마 만에 먹는 술이야.
존나 맛있다. 씨발. 아니, 어제 1층에서 회장님 만났거든요. 내가 캐리어 들고 막 있으니까 너 뭐 하냐? 이래가지고 에? 저 일본 가려고 그랬더니 에?
진짜, 진짜 너무 황당하겠다.
지금 간다고? 지금 바로 간다고? 이러면서 내가 네, 근데 저 비행기 놓쳤어요. 이러니까 존나 웃으시더라. 개 좋아하시더라.
전 소리 없이 기내식 개맛있게 먹었어.
와, 기내식도 나왔어?
<laughs> 어.
아, 씨발.
근데 기내식 개맛있더라? 불고기 잡채밥 나왔거든? 거기다가 볶음 고추장 싹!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아니, 저는 진짜 혼자 여기 개쓸쓸하게 공항에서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와, 근데 나도 타고 싶었는데 약간 나 좋은 비행기 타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나 오늘 진짜 그냥 제일 빠르고 제일 싼 그거 타고 왔거든? 나 진짜 추락한 줄 알았어.
어, 아, 근데 너무 떨리지. 난기류 때문에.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진짜 롤러코스터였다니까?
그러면? 어. 기울어?
창밖이 보이는데 날개가 막 이래.
응. 아, 진짜?
존나 무서워가지고 막, 아, 씨발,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눈을 막 감고 있었어. 나 막 무서워가지고. 진짜 이러다가 좆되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나도 그 생각 많이 하는데.
아니, 기장님이 스릴을 즐기는 스타일이 아니라. <laughs> 저런 채팅이 존나 웃겨, 나는.
<laughs> 어, 나도.
아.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이럴 줄은 몰라가지고. 이따 다시 킬게요.
띠하다.
안녕하세요.
4초? 괜찮네.
그치야. 근데 날씨가 좋은데 개더워, 진짜로. 뜨거워.
쪄요, 쪄. 진짜 개더워요. 오늘 최고 기온 33도래요.
아니, 더운 게 아니라 산증막 같아.
진짜로. 맥주 마시면서 노태우면서.
아침부터 맥주?
못 참지.
오히려 좋아. 태풍 다 지나간 것 같아. 날씨가 너무 좋아.
지금 하늘 엄청 맑은데? 하늘 보여줘봐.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파란색 물감 칠해놓은 것 같다고? 맞아. 진짜 실제로 보면 더 파래요.
뭐야?
들어가는데?
아닌데? 내가 물어보고 올게, 잠깐만.
어.
周りが見えなければ、他の人の顔が見えなければ大丈夫です。
아. 아. 아, はい,はい,はい. 아, はい. 이제 대충 알아들을 수 있게 되었어요. 뭘 먹으러 왔냐면요.
로스트 비프 동.
짜잔.
짜잔. 와사비랑 믹스도 있고 오리지널 소스 있고.
오리지널.
오리지널. 제로 콜라와
ゼロコーラはないんですけど。
콜라는 있대. 그냥 콜라.
그냥 물이나 처먹겠습니다.
아, 그래. 大丈夫です。
大丈夫です。
はいはいはい。お願いします。
Medium 사이즈 시켰어. Rich, healthy. 뭐가 다른 거지?
Healthy는 약간 기름 안 진 거, 살코기.
어제 무랑 양배추만 잔뜩 봤다고요? 보인 게 어디야?
보이긴 보이나? 5분 뒤에 보시겠지?
한 10분 뒤에 보지? 보자.
너무 맛있는데, 근데?
미쳤죠? 미쳤다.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
이건 섞어 먹는 게 아니고 한 점씩 해서 밥이랑.
오호라. 먹어볼게요. 이거를 떠서
이런 것도 있어. 비주얼. 맛있어? 부드러워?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예상했던 맛인데도 더 맛있어. 백초 맛있네 진짜.
어디로 갈까?
게임센터.
게임센터? 아, 너무 잘 먹어.
오늘의 OOTD 한번 보여드릴까?
아우,
짜잔.
네, OOTD.
OOTD. 오, 핫걸. 옷 센스 왜 이렇게 좋아졌냐고? 원래는 그지같이 입었나요? 아, 씨부레. 눈이 안 떠져요.
와.
진짜 덥다. 아, 여기 이름 기공고나?
어,
일단 잠시만요, 여러분들. 어디서든 촬영은 허가 없이 하면 안 돼서 조심해야 돼.
근데 되게 조그맣네?
층은
올라가 보고 싶어? 어떻게?
우리가 원하는 게 있을까?
근데 올라가면 약간 피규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가보긴 할까?
3층만 해보.
아, 아.
아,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
어, 야, 셔터 있다.
어?
와, 고조 뭐야?
개섹시하다, 이거.
와.
님들 이거 보세요.
어, 쉣.
존나 예쁜데? 어, 뽑아줘. 갖고 싶어.
이거? 아니, 이거 진짜 어려운 뽑기인데?
진짜? 어, 너무 예쁜데?
여기도 이거 있네. 어, 야, 코고도 있어.
이거 봐. 아니, 얘 봐. 얘 얼마나 빽빽해. 다 채워져 있어.
야, 아니야. 데코 인기 많아.
응, 아니야?
근데 확실히 코고가 많이 팔렸다.
와. 아, 근데 이거 너무 예쁜데? 나 이거 갖고 싶어. 안 되겠지?
어, 이쁘다. 이거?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한번 도전이나 해볼래?
이거 쑥 넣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어, 그러게. 근데 누르면 안 들어가나? 걸리나?
어,
그냥 도전이나 해볼까? 내가 처음에 바꿔볼게.
얘가 또 이걸 개 잘하거든요? 내 거 다 뽑아줬거든요? 보여줘. 너의 자질을 보여줘.
나 이제 아지를 뭐 누를까 아니면은 눌러?
눌러.
아, 야, 택도 없어.
안 눌린다. 절대 안 눌린다.
택도 없어.
이거 어떻게 뽑아야 돼, 그러면?
그러게? 이 중앙을 누르면 되는 건가?
그게 나을 것 같아. 좀 세게 눌러야 되나 봐.
한 번만 더 해봐.
어. 어. 어!
아, 얘 뭐야?
저기다 걸렸다.
이 스킨 뭐야?
저기에 걸리면 안 되네. 아, 뭔 느낌인지 알겠어. 뭔 느알.
해볼래?
아니요?
한번, 아, 도전해봐.
알았어. 도전! 걸렸나?
씨발, 절대 안 나와.
아.
저 정도면 근데 붙여놓은 거 아니야? <laughs> 아예 미동이 없는데?
그니까. 아, 근데 뭔가 될 것 같기도 한데, 나는.
좀만 더 해봐. 지금.
아, 너무 갖고 싶어.
근데 가서 살 수 있을지도 몰라.
그래? 그만할까? 하래, 하래.
하래?
어.
500엔 그냥 넣어버릴게.
어.
다섯 판.
사는 게 쌀 듯?
사는 게 싸긴 해.
아, 근데 이런 맛으로 하는 거지, 뭐.
맞아. 근데 여기 와서 이거 하려고 하는 거죠, 뭐.
아, 야, 가자. <laughs> 집 가자. 아니, 아니야.
야, 이거 진짜 붙여놓은 거 아니야?
딱불로 붙여놨다, 이거. 근데 얘도 이쁘다.
어. 그니까.